자, 이번엔 스타투 모선 접기 시작해 볼게요. 여기가 수정 부분 좀 이상하죠? 이거 이렇게 원래 좀 세우려고 한 거고, 원래는 뾰족하게 해서 수정처럼 만들어줘야 돼요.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금색지로 하는데 저는 검은색지, 파란색, 금색을 합지로 만들어서 쓰고 있거든요. 여러분도 합지로 만들어서 써보세요. 조금 두꺼운 감이 있긴 한데 노랑 파랑이 딱 되니까 색감은 좋거든요. 책상이 조금 흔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세모 두 번에 네모. 자, 이제 여기 가운데 선에 맞춰서 문접기 전부 다 똑같이 선 내줄게요. 그나저나 오랜만에 종이접기 영상 찍네요. 이번에 모선하고 다음은 폭풍함 올릴 생각이거든요. 폭풍함 다음은 해적선, 그러니까 스타원으로는 커세어, 커세어 할 거예요. 자, 이제 선 다 내줬고, 이제 이 선에 맞춰서 한 번 더. 자, 이제 여기 잡은 거에서 반 내려서 자, 다 똑같이 선 내줄게요.
요즘 날이 추워서 그런지 감기가 걸리기 쉬워요. 저도 걸린 것 같고요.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자, 이제 선 다 내줘서 이제 모서리를 이렇게 잡아주세요. 전부 다 이렇게 됐죠? 이 양쪽 끝부분이 이제 모선 이쪽이 될 거거든요. 이 양쪽 세 군데가 이쯤 되고 이 가운데는 이쪽을 뒤집어서 만들거나 할 거예요. 자, 이제 삼각주머니 접기로 하고 이제 이쪽 될 부분을 좀 꺾어줄 거예요. 이렇게 이쪽 선이 여기 가운 여기 선에 맞게 펼쳐 눌러 접기. 자, 펼쳐서 눌러서 접는다. 다른 한쪽도 펼쳐서 눌러서 접는다. 이제 세 개 됐죠? 이제 이 세 군데가 이쪽 세 군데가 될 거고 여기만 뒤집어서 이쪽 수정 부분이 될 거예요. 자, 이제 이쪽 선을 여기에 맞춰서 접기선 내주세요. 근데 모선 접기라는 게 다 이런 식으로 삼각주머니 접기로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완성된 작품 보면 다 비슷비슷하고 다 그냥 거기서 거기에요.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완성하거든요. 자, 이제 선 냈고 이제 선에 맞춰서 안쪽으로 잡아 넣어주세요. 자, 전부 다 자, 되셨죠? 이제 이쪽 면을 올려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자, 올렸고 이제 이 선에 맞춰서 올려주세요. 이렇게 올려서 선 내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모선 형태를 딸 거거든요. 대강 어떻게 될지 감이 오시나요? 이제 여기 올렸던 선에 맞춰서 이걸 접기선을 내줄 거예요. 자, 접기선 내주고 펼쳐서 선 낸 거에 맞춰서 눌러주세요. 자, 눌러서 이런 식으로 눌러주시면은 이제 거의 비슷해졌죠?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쪽 부분에 좀 파란 부분이 보이잖아요. 보이는 부분은 여기를 여기에 맞춰서 접어줄 거예요. 접어주면은 노란색 부분이 보이죠? 자, 이제 이제 이쪽 다듬어 줄게요. 이쪽은 여기 선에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여기 파란 거 안 보이게 이렇게 가려주시고, 이쪽도 이렇게 눌러서 약간 눌러서 하고 눌러주면서 형태를 잡아주세요. 이 작업은 모선 사진 보면서 다듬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한쪽 나왔죠? 이제 나머지 두 쪽도 똑같이 할게요. 다듬고 다듬고 다듬고.
이 작품 보시고 제가 어떻게 하는지 이해해 보시고 이것보다 더 잘 접으려면은 여러분들 다듬기를 더 잘하면 돼요. 이렇게 형태를 좀 꾸겨서 잡잖아요. 그걸 좀 더 잘 모선답게 형태를 잡아 꾸겨서 꾸긴다 보기는 다듬어서 만드시면은 좋거든요. 제가 한 거는 형태를 어떤 식으로 잡았는지 그것만 좀 참고해 주세요. 종이접기란 게 형태도 중요하지만 완성도가 다듬기란 거에서 좀 많이 격차가 벌어지거든요. 형태 아무리 잘 잡았어도 마무리하는 작업이 이상하면은 이상하게 될 수밖에 없어가지고 그걸 좀 잘 하셔야 돼요. 자, 이제 양쪽, 아니 세 쪽 날, 날개로 보냐? 그쪽이 됐고요. 이제 여기 가운데 부분도 조금 동그랗게 동그랗게 만들어 볼까요? 조금 구겨서 약간 동그스름하게. 자, 됐고요. 자, 이제 아래쪽. 아래쪽은 그냥 뒤집어 버리세요. 파란색 보이게. 파란색 보이게 뒤집으면은 조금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면은 한쪽을 꺾어 버리시고, 꺾어서 합치고, 합쳐서 이제 여기서 수정처럼 보이게 꺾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세울 거다 하면은 세워지게끔 면적을 만들어서 이렇게 그냥 딱 두셔도 되고요. 아니다 싶으면은 이렇게 뾰족하게 만들으셔도 되고요. 자, 끝입니다. 다음에는 폭풍왕 준비해서 올게요.